우리에게 많은 지혜를 남긴 뛰어난 사상가이자 깊은 신앙인이었던 C S 루이스는 삶에서 규칙과 질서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시간이라는 것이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귀한 선물임을 이해했습니다. 특히 하루의 시작, 곧 아침 시간의 중요성을 깊이 깨달았죠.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우리의 영혼에 큰 영향을 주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반영하고 심지어 그 관계를 형성하는 순간임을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제가 이렇게 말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우리 대부분은 깨닫지 못한 채 매일 아침 아주 작은 습관들로 인해 자신의 영적 성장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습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에서 조금씩 멀어지게 만들고 있으며 어쩌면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시게 하고 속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눈에 띄는 큰 죄나 누가 봐도 잘못이라고 여기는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날 문화 속에서 너무나 흔하게 여겨지고 모두가 아무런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작은 습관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너무도 자연스러워서 문제라고 생각조차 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지요. 그 행동들은 겉으로 보기엔 해롭지 않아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우리 영혼의 성벽에 작은 틈을 만들어 사탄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 속으로 들어오는 발판이 되곤 합니다. 오늘 저는 이 네 가지 아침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비난하거나 정죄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변화로 이끄시기 위해 주시는 깨달음을 함께 나누고자 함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우리의 하루뿐 아니라 결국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풍성한 삶에서 조금씩 멀어지게 하기 전에 지금 이 자리에서 진리의 빛 아래 자신의 모습을 솔직히 바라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의 마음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를 사랑으로 바라보시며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주시길 원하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 아침 습관을 함께 살펴봅시다. 첫 번째 습관, 기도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것. 이 습관은 너무도 흔해서 많은 이들에게 마치 자동적인 행동처럼 굳어져 버렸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우리는 종종 스마트폰을 집어듭니다. 해야 할 일 목록이 떠오르고 시간에 쫓기며 할 일과 문제들의 생각이 빠져듭니다. 그리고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 삶의 힘과 생명의 근원이신 분과의 대화는 나중으로 미루어집니다. 잠깐 후에 기도해야지. 출근길에 기도해야지. 오늘 점심시간에 기도하면 되겠지. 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잠깐 후에는 대체로 오지 않습니다. 아니면 오더라도 마음이 이미 너무 분주해져서 진정한 기도를 드릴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시간 관리의 문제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아침에 조금 바빴을 뿐이다. 피곤해서 잠시 후에 기도하려 했다. 이렇게 스스로를 위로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형제 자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스케줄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연결이 가장 필요할 때 스스로 그 생명줄을 놓아버리는 심각한 영적 문제입니다. C S 루이스는 기도를 단순한 종교 의식이나 하나님께 바라는 소원 목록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도를 살아계신 하나님과 실제적으로 연결되는 순간 하늘로부터 지혜와 힘과 평화가 흘러들어오는 시간으로 이해했습니다. 루이스의 작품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보면 경험 많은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조카인 웜우드에게 이런 조언을 합니다. 내가 맡은 인간이 진지하게 기도하지 못하도록 모든 방법을 써라. 만약 기도를 완전히 막을 수 없다면 그 기도가 산만하게 되고 피상적이 되게 하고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가 아니라 단지 당장 필요한 것에만 초점을 맞추도록 만들어라. 왜일까요? 원수는 진정한 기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과 지혜와 평화의 통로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전쟁터에 나가면서 무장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군대에서 사령부와 통신할 장비도 없이 홀로 적과 싸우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시편 오 장 삼 절. 우리의 완전한 모범이신 예수님께서도 바쁜 사역 속에서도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셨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 아버지와 교제로 하루를 시작하셨다면 우리는 어찌 기도를 생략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 없는 하루가 가져오는 영적인 결과는 미묘하지만 누적됩니다. 우리는 점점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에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직면할 유혹과 짜증, 낙심에 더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명확한 지혜를 받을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사실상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셈입니다. 하나님, 오늘은 제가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도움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슬픔을 드리는 행동이 됩니다. 문제를 인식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아침 기도를 소홀히 하는 이 뿌리 깊은 습관을 실제로 바꾸는 것은 또 다른 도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늘어나는 율법적인 부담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연결의 기쁨과 그 필요성을 새롭게 깨닫는 과정입니다. C S 루이스는 사람의 변화는 큰 결심보다는 작고 꾸준한 실천에서 시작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할까요? 첫째, 작게 시작하되 반드시 시작하십시오. 만약 지금까지 아침 기도를 전혀 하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일시간의 기도를 하겠다고 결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휴대폰을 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하나님, 오늘도 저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지혜와 힘으로 인도해 주세요. 짧고 단순하지만 하나님과의 연결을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첫 걸음이 됩니다. 둘째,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세요. 어떤 사람은 멈춤, 경배, 의존, 인정, 갈망과 같은 간단한 기도 모델을 사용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시편이나 짧은 성경 구절을 읽고 묵상합니다. 누군가는 안내 기도 앱이나 묵상집을 통해 기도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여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비결입니다.
루이스는 규칙적인 습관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훈련되지 않은 본성을 좋은 길로 이끄는 구조물로서 습관을 인정했습니다. 마치 치아 건강을 위해 매일 이를 닦듯이 우리 영혼도 하나님과의 규칙적인 교제를 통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아침 기도는 이 영적 리듬의 시작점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하루를 바꾸는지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느껴지는 마음의 평화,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당할 수 있는 힘, 누군가에게 때맞춰 전한 위로의 말, 맞서 싸워야 했던 유혹을 이겨낸 순간들. 이 모든 승리의 씨앗은 아침 기도의 시간 속에서 심어진 것입니다. 그 기도를 통해 우리는 에베소서 육 장에 나오는 영적인 갑옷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성령의 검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최고 사령관, 하나님과의 연결이 더 단단해집니다. 아침 기도를 무시하는 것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하루의 전투에 나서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침 기도를 우선순위로 삼으면 이미 승리의 위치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두 번째 아침 습관, 감사 대신 불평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 하는 말이나 생각이 불평일 때가 많습니다. 너무 피곤하다. 오늘 날씨가 왜 이래? 허리가 아프네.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길이 막힐 것 같아. 불평의 목록은 끝이 없습니다. 이런 하소연은 별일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습관적인 불평은 깊은 영적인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주권을 신뢰하지 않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어진 축복보다는 문제와 불만에만 집중하게 만듭니다. 불평하는 마음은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지금 제 상황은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주님이 주신 것들로는 부족합니다. C S 루이스는 감사의 영적 힘을 잘 이해했습니다. 그는 감사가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우리 존재의 의존성을 인정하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눈을 열어줍니다. 작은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아름다움과 은혜를 볼 수 있게 합니다.
루이스는 자신의 자서전 제목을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 지었습니다. 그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작은 기쁨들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잡이가 된다고 고백했습니다. 반면 불평은 이 길을 막아버립니다. 불평은 우리의 시야를 흐리게 하고 하나님보다 상황에 집중하게 만들며 점점 우리를 부정적인 생각에 가두어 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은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었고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았고 하늘에서 만나를 공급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불평했습니다. 그들의 불평은 결국 하나님을 슬프게 했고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을 늦추었으며 결국 심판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그렇다면 어떻게 불평 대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문제가 떠오르기 전에 감사할 세 가지 또는 다섯 가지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그 감사의 내용은 아주 단순해도 좋습니다. 따뜻한 이불, 가족의 건강, 새로운 하루를 맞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그리고 가능하면 그 감사들을 입 밖으로 말하거나 노트에 적어보세요. 말과 행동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이끕니다. 루이스가 말했듯이 때때로 감사의 감정이 느껴지지 않더라도 먼저 행동하면 감정이 따라옵니다. 이 작은 습관은 생각보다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마음의 렌즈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불만과 걱정 대신 하나님의 손길과 선하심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습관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며 그분의 선하심은 변하지 않는다. 감사와 기쁨은 깊은 연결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감옥에서도 기쁨을 노래했습니다. 그의 기쁨은 상황에 좌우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에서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루이스도 기쁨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기쁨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표지판이다. 감사는 바로 그 기쁨으로 가는 문입니다. 이제 세 번째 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아침 습관, 하루를 세속적인 것으로 시작하는 것. 현대 사회는 정보와 자극으로 넘쳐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을 켜고 소셜미디어를 확인하거나 뉴스를 보고 이메일을 확인합니다. 하루의 첫 순간을 하나님과의 시간 대신 세상의 소식과 걱정거리로 채워버립니다. 이것은 마음의 아침 오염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깨어날 때 가장 맑고 수용적입니다. 그 시간에 무엇을 넣느냐가 하루의 방향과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C S 루이스는 이미 오래전에 인간의 마음이 외부 정보에 얼마나 쉽게 지배받는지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의 소음과 걱정거리는 우리의 시선을 영원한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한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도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인간의 마음을 끊임없이 산만하게 만들고 일시적이고 선정적인 것들에 몰두하게 하라고 조언합니다. 어떻게 이 함정을 피할 수 있을까요? 첫째, 기술과 미디어 사용 시간을 의식적으로 조절하세요. 아침 첫 천오백삼십 분, 가능하다면 일 시간 동안 휴대폰과 뉴스, 소셜미디어를 멀리하세요. 둘째, 그 시간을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으로 삼으세요. 성경을 읽고 찬양 음악을 듣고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셋째, 세속적인 정보 대신 진리와 아름다움, 선한 것들로 마음을 채우세요. 바울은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무엇이든지 참되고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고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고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한 것을 생각하라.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아침의 선택이 하루 전체를 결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양육하기 시작하면 하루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아침 습관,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지 않고 하루를 계획하는 것. 많은 이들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자신의 지혜와 계획만으로 움직입니다. 하나님께 오늘의 계획을 여쭤보지 않고 자신이 세운 일정에 따라 하루를 진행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능력 있고 주도적인 모습일지 모르지만 영적으로 보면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우상 숭배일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자기 뜻을 주장하는 데 있지 않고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자발적이고 기쁜 순종을 드릴 때 발견된다. 성경은 분명히 가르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며 그분께서 준비하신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후회와 어려움 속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루의 시작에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것은 겸손의 표현이며 믿음의 행동입니다. 어떻게 바꿀까요? 매일 아침 자신의 계획과 일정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세요. 주님, 오늘 제가 해야 할 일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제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에 순종하게 하소서. 작은 변화이지만 하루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는 행위는 하나님과의 동행을 경험하는 시작이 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십시오. 실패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다시 시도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순종에도 기뻐하시며 그 순종을 통해 큰 변화를 이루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여호와는 자기를 바라보는 사람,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영혼에게 선하시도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오 절. 여러분, 오늘 이 순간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합시다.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는 새로운 습관으로 인생을 바꾸어 갑시다. 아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